안녕하세요. 오늘 이 영상을 듣고 있는 당신 정말 고생 많았어요. 지금 이 순간만큼은 조금만 나에게 기대도 괜찮아요. 이 글은 지친 마음을 위한 부드러운 30분 치유 에세이입니다. 천천히 당신의 마음 깊은 곳에 따뜻한 불빛 하나가 켜지길 바라며 읽어드립니다. 괜찮은 척 하는 건 생각보다 훨씬 많은 에너지를 쓰는 일이에요. 사람들 앞에서는 웃고 집에 돌아오면 문을 닫자마자 그 자리에서 무너져 내리는 날들. 아무에게도 말할 수 없어서 혼자 꾹꾹 눌러 담아왔던 마음들. 사람들은 쉽게 말하죠. 그 정도는 다 겪는 거야. 별일 아닌데 왜 그래? 하지만 정작 그 말을 듣는 우리는 조금씩 멀어지고 조금씩 고립되고 조금씩 스스로를 탓하게 돼요. 내가 왜 이것도 못 버티지? 그런데요. 당신은 지금까지 정말 너무 잘 버텨왔어요. 약해서 힘든 게 아니라 힘든 일을 너무 오래 견디고 있었던 것뿐이에요. 어른이 된다는 건 상처가 사라지는 게 아니라 상처를 안고도 살아가는 법을 배우는 거예요. 우리는 누군가에게 이해받고 싶고 내 마음을 알아주길 바라지만 그걸 해주는 사람은 현실에서 많지 않죠. 그래서 지금 이 순간만큼은 당신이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줬으면 해요. 나는 오늘도 충분히 잘했어. 나는 나를 포기하지 않았어. 나는 버티는 것만으로도 대단해. 눈물이 나도 괜찮아요. 목이 메어도 괜찮아요. 그건 당신이 약해서가 아니라 당신의 마음이 스스로를 치유하려는 과정이에요.
우리는 내일을 떠올리면 자꾸 불안해져요. 내일은 더 힘들면 어떡하지? 앞으로 나는 괜찮을까? 하지만 밤이 깊어질수록 마음이 더 약해지는 건 모두가 똑같아요. 내일의 당신은 지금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강하고 훨씬 더 지혜로울 거예요. 이미 당신은 무너진 자리에서 몇 번이고 다시 일어났고 상처투성이 마음으로도 매일 삶을 이어왔어요. 그런 사람에게 내일이 두려울 이유는 없어요. 당신은 할 수 있어요. 이미 충분히 해왔으니까요. 감사합니다.